여러분, 베트남의 그 아름다운 휴양지 다낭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아주 흥미로운 실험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바로 암호화폐에 관한 건데요. 와, 이게 베트남 여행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다는데 대체 무슨 일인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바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딱 디지털 지갑 하나만 들고 베트남에 간다고 상상해보세요. 현금 하나도 없이요? 여행 가능할까요? 아마 지금까지는 아니오에 훨씬 가까운 대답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낭에서는 그 대답이 네로 바뀌었습니다. 왜냐고요? 베트남에서 처음으로 암호화폐를 공식적으로 현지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이죠. 이야, 이거 정말 획기적인 변화 아닌가요?
이게요, 그냥 뭐 조금 바뀐 수준이 아니에요. 베트남 전체를 통틀어서 최초로 시도되는 진짜 중요한 정책이거든요. 과연 다낭이 어떻게 그 첫발을 뗐는지 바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 정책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규제 샌드박스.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모래놀이터를 생각하시면 쉬워요. 아이들이 안전한 모래놀이터에서 막 이것저것 만들어 보면서 놀잖아요. 그것처럼 정부가 딱 지정해준 안전한 환경 안에서 새로운 금융기술을 마음껏 테스트해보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다낭이 베트남 최초로 암호화폐를 현지 화폐, 그러니까 동으로 바로 바꿀 수 있게 공식적으로 허용한 첫 도시가 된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역사적인 순간이죠?
자, 그럼 제일 궁금한 거. 그래서 여행 가서 이걸 어떻게 쓰는데 싶으시죠? 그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 단계별로 딱딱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게 아무 데서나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아직은 통제된 시범 사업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낭 소프트웨어 파크 1, 2, 그리고 다낭 혁신 스타트업 지원센터 딱 이렇게 지정된 세 곳의 기술 허브에서만 가능합니다.
근데 그 과정은 진짜 놀랄 만큼 간단해요. 일단 내 디지털 지갑을 플랫폼에 연결하고요. 그리고 QR코드 딱 스캔해서 바꾸고 싶은 만큼 USDT를 베트남 동으로 바꾸면 그걸로 끝! 이렇게 바꾼 돈은 바로 현지 가게에서 쓰거나 아니면 내 은행 계좌로 쓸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모든 코인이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지금은 가치 변동이 거의 없는 테더 USDT 같은 스테이블 코인만 가능하고요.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베트남 법정 화폐인 동으로 직접 바꾸는 방식인 거죠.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이거 안전한가? 혁신도 좋지만 당연히 안전이 최우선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규칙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최대 금액이 500 USDT입니다. 아무래도 큰 금액이 오가는 불법 거래 같은 위험을 미리 막기 위해서 이렇게 제한을 둔 거죠.
그리고 또 있어요. 한 계정당 딱 5번까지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너 더 바꿔야 하는데 싶으면 그때는 신원 확인 절차, 우리가 흔히 말하는 KYC 인증을 받아야 해요. 투명성을 위한 아주 중요한 장치라고 할 수 있죠.
보안 걱정도 한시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시스템 자체가 모든 거래가 국제 자금 세탁 방지 기구 FATF의 트래블 룰을 따르도록 만들어졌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국제적인 금융 보안 표준을 그대로 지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안심할 만하죠?
자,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 다낭에서 벌어지는 이 작은 실험이 사실은 베트남이라는 나라 전체에 훨씬 더 큰 그림하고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게 그냥 다낭만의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 통계 한번 보세요. 진짜 흥미롭지 않나요? 벌써 전체 사용자 중에 30%가 외국인이래요. 와, 애초에 이걸 기획할 때 목표로 했던 바로 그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걸 딱 보여주는 숫자죠.
이 표를 보시면 그림이 딱 그려지실 거예요. 다낭의 이 시범 사업은요. 결국 우리 베트남이 앞으로 디지털 금융 허브가 되겠다는 국가적인 큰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그야말로 첫걸음인 셈입니다. 정부의 큰 그림을 지방에서 제일 먼저 실행에 옮긴 아주 의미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다낭의 야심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세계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비트랑 파트너십도 맺고요. 블록체인 인프라에 웹3 생태계까지 아주 종합적으로 디지털 허브가 되기 위한 전략을 착착 진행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다낭의 작은 모래놀이터에서 시작된 실험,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이 작은 날갯짓이 베트남을 아시아의 차세대 암호화폐 허브로 만드는 거대한 태풍의 시작이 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가 정말 기대됩니다.